안녕하십니까. 파고다 HSK 대표 강사 배수진입니다. 자, 우리 오늘 십이월 사일 HSK 시험 육 급 대비, 자, 저랑 오늘 독해 적중특강 같이 보시게 될 건데요. 자, HSK 육 급 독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빠르고 고득점 받을 수 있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독해 일 부분 고득점 전략법, 그리고 독해 이 부분 전략법, 그리고 최신 빈출 단어 베스트 오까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독해 일 부분, 이 부분 고득점 전략법은 역시나 이 일 부분, 자, 우리 학생님들이 너무나 어려워하는 파트가 그렇죠, 일 부분이죠. 그래서 우리 오십일에서 그렇죠, 육십 번까지. 아야, 너무 네, 太难了, 그죠? 너무 어렵죠. 근데 그 시, 어, 열 문제를 그 십 분 안에 그 틀린 걸 또 찾아내야 되니 여러분들이 되게 부담되시겠지만, 어떤 학생들은 막 이렇게 긴 긴 문장부터 보거나 아니면 너무 또 짧은 문장부터 보거나 막 이렇게 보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자, 우리가 그래도 여태껏 같이 열심히 외웠던 이 접속사부터 보면 어떨까요? 이 접속사부터 만약에 접근했는데 접속사가 틀리면 너무 thank you고 오히려 다른 게 걸릴 수도 있단 말이죠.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자, 뭐부터 본다? 접속사. 그렇죠. 그리고 또 요즘엔 是, 是자문. 그죠? 우리가 어, A는 바로 B다. 이게 정말 성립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 다음에 또 역시 把나 被자문부터 자꾸 보시는 거, 네, 그거부터 한번 접근을 한번 우리가 하면 좋을 것이다. 두 번째, 자주 나오는 역시 固定搭配,固定搭配 고정, 우리가 우리가 이런 어휘들 계속해서 우리가 외웠잖아요. 그러니 어, 예를 들어 担任班长, 우리가 반장을 맡다, 구체적인 임무를 맡다. 그 다음에 承担责任, 그렇죠. 추상적인 단어랑 어, 오케이, 책임을 맡다, 이런 단어들. 그 다음에 그렇죠. 스트레스를 덜다, 시작, 减轻压力, 오케이. 스트레스를 덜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작용을 하다, 起到作用, 이런 것들. 이 고정어휘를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열심히 보셨다면, 그리고 이 부분을 조금 더 다시 한번, 네, 내일 시험 보기 전에, 아, 십이월 사일 시험 보기 전에 다시 보신다면 분명히 여러분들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것이다. 자, 그러면 우리 바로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有时 때로는 我们 우리들은 难免 피할 수 없다. 뭘 피할 수 없다? 要对生活做出 아, 이 생활이 생활에 네, 뭔가를 하는 것에 대한 그 다음 단어, 네, 이거 뭐죠? 오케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妥协 무슨 뜻? 타협하다. 자, 그렇죠. 우리가 실은 막 생활하는 거에 있어서 타협하는 거, 그렇죠. 피할 수는 없죠. 뭐 어쩔 때는 타협을 해야 될 때가 있다. 그죠? 그런데 而且 게다가 라고 했단 말이죠. 게다가 一些基本原则 자, 일부 기본 원칙은 永远 영원히 不能放弃 어때? 영원히 포기해선 안 돼 이랬죠.
그러면 실은 우리가 생활하다 보면 실은 어떻게 할 수 없지, 뭐 타협해야 되는 거? 오케이, 좋아. 있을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어떻게 그렇지만 가장 베이스, 가장 기본적인 거는 우리 절대 포기하지 말자라고 해야겠죠. 그럼 앞절과 어, 점층 관계인 而且 게다가가 아니라 자 이렇게 실은 어, 타협할 수는 있긴 있지만 그런다, 아, 그런데 而且가 아니라 우리 어떤 단어 들어간다. 오케이. 그러나 시작. 但是可是不过然而 그렇죠. 이런 것들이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접속사 나오면 아주 거기서부터 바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如果 만약에 人们 사람들은 连续 연속적으로 看 뭘 본다? 어, 看上 뭘 본다? 四五个小时的电视节目 네 시간, 다섯 시간, 그래서 네 시간, 다섯 시간 티비 프로그램을 계속 연속해서 본다면 만약에 라는 접속사, 가정을 나타내는 접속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사람들이 연속해서 네 시간, 다섯 시간 계속 티비 프로그램 본다면 해놓고 그런데 뭐가 나왔어요? 그렇죠. 우리 만약 그렇지 않으면 시작. 否则,否则 만약 그렇지 않으면? 아니 앞에 如果가 있는데 왜 또 뭘 만약 그렇지 않으면 이게 나오지 않겠죠. 바로 캐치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자, 어, 会感到 뭘 느낀다? 十分 매우 疲劳 네, 피로함을 느낀다. 그러면 만약에라는 단어와 접속사 어떤 것이 시작? 那么 또는 就 그 다음에 便 그 다음에 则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如果라는 접속사와 근데 여기 딱 보시면 만약에 만약에 자 어떤 거 다시 시작. 那么 그렇죠. 어, 그렇다면 만약에라는 접속사랑은 那么 이렇게 쓰인다. 근데 那么는 여러분들 꼭 알아두세요. 접속사예요. 那么는 접속사고 부사는 우리 자 如果랑 쓰는 부사는 다시 시작. 就 오케이. 그 다음에 便 그죠? 그 다음에 则 이런 것들 같이 볼 수 있겠다. 좋습니다. 그래서 접속사 파악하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살펴볼게요. 우리가 是자문이나 아니면 把나 被 이게 나오면 걔를 딱 우리가 맞춰서 접근해야 된다. 한번 볼게요. 现代医学研究表明, 오케이, 연구는 그렇죠. 표명하다. 우리가 표명하다. 우리나라 말로 표명하다는 분명하게 밝히다라는 뜻으로서 그렇죠. 연구에서 표명한 바로는 二十二时到凌晨四时 아, 밤 열 시부터 새벽 네 시는 네, 세 시는 오, 是 이꼴 오케이. 人体 인체 免疫系统 면역 계통, 면역 시스템 그리고 造血系统 아, 조혈 계통 그러니까 피를 이렇게 만드는 어, 자, 이 계통이 最旺盛이라고 했단 말이죠. 가장 왕성하다 이렇게 끊어버린 거죠.
이해하셨죠? 음. 그러면 앞에 앞에 是 앞에 이 조가 자, 뭐라고 했어요? 밤 열 시에서 새벽 네 시까지. 그죠? 이 새벽, 새벽 네 시까지는 이꼴. 그렇죠? 우리가 막 피를 만들고 어떻게 어, 면역계통을 막 더 강화시켜주는 그러한 그런 게 가장 왕성한 무엇이다? 그렇죠. 뭐가 빠진 거예요? 결국 시자를 딱 봤더니 이 시간과 왕성하다는 다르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목적어. 아하. 가장 왕성한 시간이다. 시작. 最旺盛的什么时间. 그렇죠. 오케이. 시자를 딱 우리가 딱 중심으로 보고 앞에 뒤에 문맥이 맞는지 그걸 꼭 살펴보셔야 됩니다. 아셨죠? 좋습니다. 그 다음에 한번 문제 볼게요. 자, 우리가 딱 이렇게 보니까 어! 자, 어, 하오. 자, 把가 있단 말이죠. 그럼 把가 있을 땐 주목을 해야 돼요, 항상. 자, 그러면서 한번 읽어볼게요. 人, 사람은 要学会 뭘 배워야만 한다? 控制自己的欲望. 자신의 욕망을 컨트롤하고 억제하는 걸 배워야 된대요. 그잖아요. 어떻게 내 욕심대로 다 살아요? 그럼 과유불급이죠. 그죠? 네. 그러니 어떻게 된다? 우리가 자신의 욕망을 막 이렇게 컨트롤하고 억제하는 걸 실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된다? 배워야 된다. 而不应该 그렇죠. 마땅히 不应 마땅히 当 어떻게 한다? 把欲望欲望 자, 마땅히 뭐해서는 안 된다. 不应当 아, 마땅히 应当 마땅히 어떻게 해서는 안 된다? 把欲望所支配라고 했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 봐봐요. 우리 있잖아. 앞에 이렇게 나왔어요. 절대 사람은 자기 어떤 욕망, 오케이, 좋아. 이거에 절대 휘둘리지 말고 이걸 잘 억제하는 거 배워야 돼. 절대로 마땅히 뭐 해서는 안 된대? 그 욕망에 의해서 우리가 욕망을 우리가 우리 스스로 뭔가 컨트롤하고 해야 되는데 그거에 의해서 지배당해서는 안 되겠죠. 그죠? 네. 그럼 우리가 被자문 배웠을 때 분명히 이렇게 배웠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被 A 그 다음에 뭐예요? 所逼. 오케이? 네, 이거 잘 나와요. A에 의해서 그죠? B 되다. 어. 그럼 여기서 被 A 所逼, 所 다음에는 반드시 이음절 동사가 온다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그래서 여기서는 把는 절대 이렇게 所 해서 동사, 이음절 동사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A에 의해서 B가 되다. 다시 시작. 被 A 所逼. 그렇죠. 오케이? 好吗?好, 오케이. 그래서 이런 被자나 把자문이 있을 때 거기서 접근해서 앞뒤의 문맥을 너무나 잘 살펴본다면 그러면 바로 답이 보일 것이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또 이번엔 역시나 固定搭配 고정, 네, 우리가 이 짝꿍 어휘들 일부분 파트 네, 잘 나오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胡思乱想이라고 했어요. 우리가 胡라는 단어가 무슨 뜻이죠? 그렇죠. 함부로. 그래서 함부로 말하다가 뭐예요? 胡说. 그래서 야, 함부로 말하지 마. 그럼 别胡说. 어머? 이렇게 얘기하죠. 그럼 胡说 함부로 말하고, 그리고 우리 乱이라는 단어 사 급 필수 단어죠. 실은 어지럽히다라는 형용사이기도 하지만 모두 된다. 그렇죠. 함부로라는 뜻도 됩니다. 그래서 胡思乱想이라는 단어 함부로 어떻다? 그렇죠. 함부로 막 생각하다. 막 그냥. 근데 이게 여기서는 안 좋게 쓰인 건 아니에요. 그냥 제멋대로 막 생각하다 이런 뜻으로 쓰인 거예요. 자, 그러면 제멋대로 생각하는 것은 有助于 뭐에 도움이 있다. 消除工作. 아, 일, 그 다음에 生活中的 아, 생활 속에. 자, 이렇게 나열되어 있으니까 요 나열. 자, 그러면 일과 생활 속에 紧张疲劳 긴장되고 피로함을 뭐하다? 없애주고. 오케이. 그 다음에 与 뭐뭐와 放松身心 아, 심신을 어떻게 편안하게 해주는 그러한 것에 도움이 있다지. 여러분들 봐봐요. 뭐뭇에 도움이 있다. 다시 시작. 有助于가 있는데 굳이 이런 작용을 도움에 있다? 이상하죠. 오케이? 네. 그래서 이런 A라는 A라는 그렇죠. 작용이 있다라고 하던지 아니면 的作用을 빼던지. 자, 다시. 그럼 우리 이렇게 외우셨을 거예요. 자, 작용을 하다. 중국어로 뭐예요? 시작. 起到作用. 네, 작용을 하다. 다시 시작. 起到作用. 작용을 하다. 그럼 여기서 作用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有助于를 빼고 어떤 거 起到라는 걸 쓰던지 아니면 쌤 저는 有助于 쓸 건데요. 오케이, 좋아요. 상관없어요. 이거 쓰고 어떤 걸 지우던지 얘를 지우던지 的作用을 지우던지 아셨죠? 그래서 항상 이런 搭配를 자꾸 본다면 이게 왜 틀렸는지 우리가 알 수 있을 것이다. 아셨죠? 오케이, 좋습니다. 그 다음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多读好书. 자, 많이 좋은 책을 읽어. 그러면 就像 마치 和充满智慧的人 아, 자, 뭐가 지혜가 충만한, 그죠? 주, 지혜가 이, 이, 그 충만한 지혜로운 자, 이런 사람과 자, 聊天一样 이야기하는 것과 똑같다. 음. 자, 그러면서 可以 뭐 할 수 있다? 丰富和提高我们的知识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 보세요. 可以丰富. 자, 우리가 뭐 할 수 있다? 풍부하다. 그리고 어떻게? 뭘 풍부하게 할 수 있다? 우리의 지식은 풍부하게 할 수 있죠. 근데 여러분들, 자, 누차 이거는 사 급 때부터 배우셨을 거예요. 수준을 향상시키다 시작. 提高水平이지 절대 지식을 향상시키다라고는 하지 않아요. 아셨죠? 그래서 자, 지식을 可以丰富 어떻게? 我们的知识 해놓고 또는 提高 그렇죠. 我们的水平. 그래서 우리가 여기 여기 여기다가 제가 쓸게요. 提高그렇죠. 水平. 얘는 얘랑 짝이라는 거 아셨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잘 계속해서 우리가 계속 그 固定搭配 짝꿍어휘를 봤다면 여러분들이 절대 이런 부분은 틀리시지 않으실 겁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일 부분에서도 固定搭配가 중요했지만 이 부분에서도 너무나 너무나 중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이 부분을 하실 때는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A, B, C, D 보기부터 절대 보지 않는다예요. 왜? 보기부터 봤다가 그게 되게 힌트가 될 수도 있지만 독이 될 수도 있어요. 도저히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완전히 막, 어우, 막, 네, 멘붕이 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무슨 내용인지 빈칸, 여기 빈칸 나올 때까지 대략적으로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아셨죠? 네, 그러면 읽어볼게요. 很多老年人 많은 노인분들이 네, 노인들이 退, 아, 对退休后 아, 자, 이 퇴직 후에 대해서 퇴직 후에 如何 어떻게 打发时间 시간을 보내는지에 대해서 이거죠. 그죠? 어떻게 시간을 보내는지에 대해서 맞죠? 우리가 막 일 막 열심히 하다가 이제 어, 예를 들어 퇴직을 해야 될 때, 자, 이 퇴직하는 퇴직한 다음에 어떻게 시간을 보내야 될지 모를 때 什么 이랬죠. 什么. 자, 그러면 우리가 A랑 B랑 다 봤더니 A 한번 볼까요? 思前想后 어떤 일이 자 계속 전후로 계속 계속해서 고려하다. 그죠? 근데 B 茫然无知라고 했어요. 茫然无知. 근데 茫然은 내가 솔직히 잘 몰랐다고 쳐도 无知 하면 뭐예요? 어, 알 수가 없다. 그죠? 근데 내가 아, 사자성어 원래 헷갈려. 그럴 때 자, 한번 볼게요. 也没有 또 뭐가 없어. 为 뭐를 위해서 什么新的社会 그 다음 단어 밑줄 쫙 치시면 여기 보시면 角色가 있습니다. 角色.角色가 뭐예요? 그렇죠. 역할. 자, 그러면 새로운 사회의 어떤 역할을 어 역할을 어떻게 做好 역할을 그럼 여기서 아 역할이라는 단어 역할이라는 단어와 같이 쓰는 녀석이 하나 있죠. 그죠? 이건 잘 나온답니다. 어, 네, 잘 나온답니다. 그러면 이 단어랑 쓰는 녀석이 무엇이냐 한번 볼게요. 자, 빈칸이 있으니까 읽어볼게요. 시작. 担任. 그죠? 担任. 아까 뭐였죠? 그렇죠. 내가 구체적인 임무를 맡다. 자, 担任班长,担任领导. 그죠? 네, 구체적인 역할을 맡다 할 때 担任 쓰고. 그 다음에 이 단어 뭐였죠? 시작. 扮演. 그렇죠. 이건 무슨 뜻? 정말 역할이라는 角色라는 단어랑 쓰잖아요. 그래서 이런 역할을 맡다. 다시 시작. 오케이. 扮演角色 백 퍼센트라고요. 아셨죠? 음.
자, 그래서 새로운 사회의 역할을 그렇죠. 이 맡아서 做好 자, 이런 이 맡아서 할 이런 심리 준비를 어때? 지금 현재 어떻다? 어, 아직 못하고 있는 거죠. 잘 모르겠는 거죠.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야 될지, 내가 어떤 역할을 하면서 살아야 될지, 자, 이거 지금 내가 모르겠다. 그래서 一些人 일부 사람들은 什么了 해놓고 그럼 우리가 了가 있기 때문에 여기 술어 자리란 말이죠. 그럼 우리가 어, 많이 배웠단 말이죠. 이 술어 자리가 있으면 뒤에 뭘 찾는다? 그렇죠. 목적어를 찾는다. 그럼 이 빈칸과 목적 어떤 단어 시작? 困境. 그렇죠. 우리가 막 깊은 어려움 곤경에 뭐하게 된다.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곤경에 여기 이렇게 보시면 走入라는 단어 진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알겠죠? 走入房间 어, 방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런데 이 단어 시작 陷入 하면 뭐야? 안 좋은 어, 예를 들어 곤경이나 어려움에 그렇죠. 빠지다. 그러면 어떤 단어가 백 퍼센트 들어간다? 陷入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셨죠? 이게 시험에서 나온다니까요. 자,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반드시 꼭 꼭 이런 짝꿍 어휘들을 그동안 열심히 직독직해 연습하셨다면 분명히 이거는 점수 백 퍼센트 이거는 내 거예요. 아셨죠? 네. 자, 그래서 어, 결국 답은 뭐예요? B겠죠. 더 볼게요. 자, 个别人. 네. 자, 또 유독 어, 이게 어, 일부 사람들이 어떻다? 也无法 뭐 할 방법이 없어. 从困境中 이런 곤경 속에서 什么出来라고 했단 말이죠. 자, 그럼 이렇게 곤경 속에서 자, 역시 마찬가지로 술어 자리겠죠. 出来가 있기 때문에 뭐 할 방법이 없다. 그러면 얘랑 우리가 짝인 건 뭐예요? 여기서는 다시 시작. 困境. 그렇죠. 어려움 속에서. 자, 어려움 속에서 뭐 할 방법이 없다. 그럼 여기 이 단어 A에 接触 하면 뭐하다? 접촉하다, 접하다. 우리가 사람을 접하고 접촉하겠죠. 그런데 이 단어 시작. 摆脱,摆脱라는 거는 그렇죠. 안 좋은 역시 상황에 벗어나다 이거죠. 자, 이런 摆脱 다음에 뒤에 별로 안 좋은 단어가 나온다. 그죠? 네, 좋지 않은 뜻의 단어들이 나온다. 贬义词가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빈칸의 답은 백 퍼센트 무엇이다? 그렇죠. B임을 알 수 있다. 이거 결국은 짝꿍어휘 잘 우리가 그동안 이 짝꿍어휘들을 잘 잡아서 우리가 마스터한 친구들이 아무래도 점수를 많이 받을 것이다. 아셨죠? 자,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서 네, 꼭 마지막에 복습 잘 하셔서 네, 꼭 이 부분 주의하셔서 시험에 시험 보러 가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엔 역시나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사 급 때부터 접속사 많이 했단 말이죠. 근데 네, 육 급에서는 솔직히 접속사 알아도 그 직독직해 가면서 의미 파악하면서 하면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얘네만큼은 우리 그냥 그래 솔직히 이 정도는 알고 가셔야 된다. 아셨죠? 그래서 일 번 보시면 당연히 비록 뭐뭐이지만 시작. 虽然 짝은 但是可是不过然而却 잊지 마시고 虽然과 같은 거 뭐 있죠? 그렇죠. 이 단어 있죠? 음. 잊지 마세요. 시작. 尽管. 오케이. 尽管. 그 다음에 어떤 거 있죠? 오케이. 固然.
네, 오케이. 아셨죠? 근데 固然은 어, 비록 뭐뭐이지만 이라는 뜻도 있지만 그렇죠. 물론 뭐뭐이긴 하지만 자, 얘는 어떤 거랑도 쓸 수 있다. 부사 시작. 예. 아셨죠? 음, 이거 잊지 마시고 외워서 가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역시 조건 관계를 나타내는 거 오로지 A에 하지만 시작. 只有 A. 그렇죠. 비로소 B하다. 才 B. 네, 이런 이 짝꿍들 자, 잘 보시고. 자, A이기 때문에 그래서 B하다 시작. 由于 A, 所以 또는 因此. 그죠? 자, 여러분들 이거 당연히 아시겠지만 由于 대신 여기서 因为를 쓴다고 하면 因为는 절대 因此랑 쓰지 않는다. 네. 그 다음 뒷절에 우리 만약 그렇지 않으면 이거 잘 나왔죠. 아까도 나왔죠? 우리 시작. 否则. 그렇죠. 만약 그렇지 않으면 뒷절에 나오는 거 주의하시고요. 이왕 이렇게 된 바에야 시작. 既然,既然. 자, 이왕 이렇게 사실이 나오죠. 지금 어, 현재 벌어진 일이 나오고 그러면 이렇게 하자, 그렇게 하자. 자신의 어떤 어, 의견을 제시할 때 既然 A, 那么 B, 就 B 이렇게 쓸 수 있다. 자, 이런 이런 접속사들. 또 뭐 요즘에 많이 나오진 않지만 不但, 자, 뭐뭐일 뿐만 아니라 不但不仅不光不只. 그런데 우리 不但은 그렇죠. 주어가 하나냐 주어가 두 개냐 이거에 따라서 그렇죠. 위치가 바뀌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不但은 그렇죠. 주어가 하나면 주어가 하나면 반드시 주어는 不但의 뒤에 오고 자, 만약에 주어가 두 개면 不但은 주어 앞에 온다. 그렇죠. 요거 이거 기억하셔서 네, 여러분들 이 不但 나오면 혹시나 주어의 위치를 먼저 살펴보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엔 빈출, 네, 固定搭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오죠? 역시 작용을 하다. 시작, 起到作用. 오케이. 제가 시작 이 단어를 되게 많이 쓰는데 시작할 땐 여러분들도 자기도 모르게 지금 따라 읽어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자, 그 다음에 赢得,赢得 하면 무슨 뜻? 얻다. 자, 우리가 호감을 얻다 시작. 赢得青睐. 그렇죠. 오케이. 그 다음에 우리 그렇죠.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거 틀리지 마세요. 시작. 提高水平 수준을 향상시키다. 지식은 어떻게 한다? 아까 했죠? 오케이. 지식을 풍부하게 하다. 다시 시작. 丰富. 오케이. 知识 이런 것들. 아셨죠? 음. 그 다음 减轻负担 부담을 덜다. 오케이. 减轻负担减轻压力. 그렇죠. 그런데 예를 들어 이것도 있어요. 수입, 수입. 우리 돈, 수입, 收入. 收入는 减轻이랑 쓰지 않죠? 어, 수입은 어떤 돈적인 수로 우리가 셀 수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어떤 단어랑 쓴다?
똑같지만 减, 여기선 轻이지만 减, 그렇죠. 少, 그렇죠. 네, 수입을 감소시키다, 감소하다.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겠다. 자, 그 다음에 이 단어도 잘 나옵니다. 우리 분위기를 더하다. 분위기를 더하다. 어떤 단어 쓴다? 아? 增添气氛. 네, 이 단어 잘 쓰죠. 增添, 분위기를 더하다. 그리고 이것도 역시나 잊지 마세요. 자, 증가하다 중국어로 시작. 增加. 그렇죠. 얘 뒤에는 숫자, 수를 나타내는 거 많이 나오죠? 그래서 네, 수를 나타내는 사람 수 시작. 셀 수 있는 거 人数. 사람 수를 증가시키다. 이렇게 우리가 이런 단어들 차이점도 어휘 비교하면서 네, 다 여러분들이 해 놓으셨겠지만 그래도 그래도 다시 한번 네, 마스터 진짜 완전 막 누구 가르쳐 줄 수 있을 정도로 뭐 선생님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누구에게 설명해 줄 수 있을 정도로 계속해서 네, 그냥 입버릇처럼 해 놓으시면 시험 보시다가 어 맞아 이렇게 하시면서 할 수 있어요. 아셨죠? 음. 자, 육 급. 물론 되게 부담되죠. 네, 아침 일찍 또 시험을 봐야 되니 부담되지만 그렇지만 절대 독해 일 부분 아 이번에 그냥 버려야겠다 하지 마시고요. 자, 십이월의 마지막 시험입니다. 네, 추가 시험 이제 없죠. 십이월은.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시험에 정말 진짜 최선을 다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마지막 시험은 솔직히 좀 쉽게 나와, 그동안 쉽게 나왔는데 뭐 워낙 요즘엔 워낙 변화가 많으니까. 근데 그래도 그동안 했었던 거 싹 다 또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음, 여러분들이 그 배웠던 이런 문제, 선생님들과 같이 했던 기출문제나 그 다음에 네, 여러분들이 또 네, 공부하셨던 거 다 열심히 복습하셔서 가시면 아무래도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아까 독해 일 부분 빈출 유형부터 살펴보자. 뭐부터 무조건 에이비씨디부터 읽는 거나 아니면 긴 문제부터 읽지 말고 접속사, 그렇죠? 아까 是자문, 그죠? 그리고 把랑 被, 그리고 아까 얘기는 하지 않았지만 뭐 随着, 뭐뭇에 따라 이런 네, 자 이런 것들을 잘 해서 이런 유형들을 접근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固定搭配는 꿀단어다. 얘는 그냥 여러분들한테 점수 주려고 어, 起到作用 너무나 맨날 나왔던 이 지금 이 固定搭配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마스터하셔야지만 그거 나중에 안 보여갖고 틀리시면 너무 伤心, 네, 정말 슬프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거. 그리고 역시 독해 뭘 잘하자? 시간 배분. 자, 반드시 한 문제당 몇 분? 일 분 안에 끝내주셔야 됩니다. 일 분 안에 안 하고 막 계속 뒤에서 계속 쳐져갖고 네, 일, 그 일부분 어떻게 보면 일부분이 쉽게 나왔는데도 다 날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지 마시고 항상 시계 꼭 차고 가셔서 시간 배분 잘 하셔서 독해 시간 싸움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이 시간 싸움에서 꼭 이겨서 좋은 점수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동안 또 여러분들 육 급 공부하시고 또 이 적중 특강까지 막 지금 막 열심히 보시고 있으실 텐데, 자, 분명히 여러분들 이번에 좋은 결과 있으실 거고요. 네, 자, 좋은 어, 시험 딱 시험장 나와서 기분 좋게 기분 좋게 또 그날은 어, 좀 이렇게 放松, <laughs> 放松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시험 잘 보시고요. 저는 다음 특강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